아닌데? 맞아요? 아니지? 맞아요? 네. 도착, 도착. 저 최순실 사태에 대해서 전 민정수석으로서 어떻게 책임감 느끼십니까?
잠깐만. 오늘 검찰에서 물어보시는 대로 성실하게 조사를 받겠습니다.
가족회사 자금 유용한 것에 대해서는 인정하십니까?
검찰에서 성실하게 답변하겠습니다.
민정비서관 가실 때 최순실 씨 영향이 있었다는 의혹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자, 들어가겠습니다.
재산 축소 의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.
아니다 모른다 외에는 할 말 없다고 하셨는데 같은 입장이신가요?
검찰에서 성실하게 다- 답변하겠습니다.
진경준 검사장 주식 보유 내역 알고 계셨을 텐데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셨습니까?
아드님
이석수 감찰관에게 하고 싶은 말씀 없으십니까?
자, 들어갑시다. 들어갑시다.
오늘 검찰이 출석한 이유가 뭔가요?
최순실 사태 민정수석으로서 한 말씀 해주시죠.
아이고, 좀 없다.